안녕하세요. 로똥입니다. 로또 복권 1064회 첫 번째 당첨 예상번호를 알아보겠습니다. 첫 번째 번호는 몇 번일까요? 34번입니다. 34번. 두 번째 번호 알아보겠습니다. 33번입니다. 33번. 자, 세 번째 번호는요? 9번입니다. 9번. 네 번째 번호는 몇 번일까요? 19번입니다. 19번. 이제 다섯 번째 번호를 볼까요? 15번입니다. 15번. 자, 마지막 여섯 번째 번호는 8번입니다. 8번. 로또 복권 1064회 첫 번째 예상번호 정리합니다. 34번, 33번, 9번, 19번, 15번, 8번. 모두 로또 대박 나시길 바라겠습니다.